자, 첫 번째 경기 광주 대 인천. 일단 뭐 광주 같은 경우에는 엄지성 선수가 이제 스완지로 이적을 했고, 그리고 지금 변준수 선수가 결장 중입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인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르소, 그리고 델브리지, 그리고 박승호 선수 등이 좀 결장 중이에요. 자, 게다가 이제 음포쿠 같은 경우에는 결장 의심인 상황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좀 공격에서의 어, 어, 좀 결장 이슈가 좀 많은 편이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일단 이제 광주가 좀 최근 어 이제 이 승 일 패로 괜찮은 흐름을 이어가고 있고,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는 울산 상대로 원정에서 이제 승리를 거뒀습니다. 네. 물론 뭐 이제 그때 울산 같은 경우에는 안 좋은 이슈가 그런 많았던 상태라 분위기가 많이 어수선했고, 그러니까 막 좀 제 기량을 못 보여준 그런 좀 경우도 있긴 해요. 네. 자, 다만 뭐 근데 그런 이제 울산이라도 이제 좀 광주가 원정에서 잡은 거는 굉장히 좀 의미가 좀 크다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인천 같은 경우에는 리그 기준 어, 현재 뭐 아홉 경기 연속 승리 없는 상태로 성적이 좋지 못하고, 그리고 이런 성적 부진으로 인해 어, 최근 이제 조성환 감독님이 자진으로 이제 좀 사임을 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자, 그러니까 확실히 뭐 전체적으로 좀 이번 시즌 어, 굉장히 좀 안 풀리고 있는 그런 인천이라고 좀 볼 수가 있죠. 자, 다만 근데 이제 지금 조성환 감독님이 사임 후 다음 경기에서 이제 대구 상대로 어, 원정에서 비기긴 했지만 어, 최근 경기 중에서 인천이 가장 좀 좋은 경기력을 보이며 발전된 모습을 좀 보였어요. 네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선수들도 굉장히 좀 정신무장이 된 듯 어, 경기 내내 좀 수비 집중력도 좋았습니다. 네, 그렇죠. 아, 그래서 약간 좀 제 개인적으로 좀 섣부른 판단일 수 있긴 하지만 지금 뭐 조성환 감독의 좀 사임을 기점으로 어, 반등할 가능성도 충분히 어, 있지 않을까 한번 좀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. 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약간 좀 뭐 인천이 좀 어, 상승세를 좀 이어갈 만한 요소는 있다, 이렇게 좀 어, 말씀드려봐요. 자, 물론 뭐 이제 광주가 좀 홈이기도 하고 이제 최근 흐름도 더 좋긴 하지만 어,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좀 생각보다 인천이 쉽게 무너질 것 같진 않아 보여요. 네, 아무래도 좀 직전 경기에서의 그런 경기력을 좀 고려했을 때, 네. 그리고 이제 뭐 상대 전적을 봤을 때도 인천이 광주 상대로 이제 매번 강한 면모를 좀 보였다 보니까 어, 이런 약간 좀 인천 상대로 일 점 칠 대 광주승 배당은 그렇게까지 어, 끌린다고 보기는 좀 어, 어렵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. 네. 좀. 아, 그래서 약간 요거는 조금 고민을 해봤어요. 네, 그래도 약간 좀 흐름이나 뭐 경기력은 광주가 더 좋다 보니까 광주 사이드를 보는 게 맞냐, 안 그러면은 좀 최근 좀 달라진 그런 좀 인천 사이드를 보는 게 맞냐, 어, 이거긴 한데 어, 저는 뭐 그 중에서 그래도 선택을 한다고 하면은 어, 배당 대비 그래도 인천 사이드를 보는 게 조금 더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
그래서 저는 이거는 분석 결과 봤을 때 네, 승패 본다고 하면 인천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인천 프렌승 보는 경기. 언오바는 그래도 본다고 하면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 오 슛 언더. 자, 이렇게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 인천 프렌승의 이 점 오 슛 언더. 자, 그리고 이제 수원에프씨 대 이제 대구. 자, 일단 뭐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번 경기에서 이제 이승우 선수의 복귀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볼 수 있고, 그리고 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시노 그리고 고명석 선수가 결장 중이에요. 그리고 이제 뭐 벨툴라 같은 경우에는 이제, 어, 이적을 했죠. 네. 자, 그러면서 어느 정도 좀 수원에프씨에 비해는 전력 누수가 있는 그런 좀 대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자, 일단 이제 수원에프씨 같은 경우에는 현재 네 경기 연속 이제 무패행진 중으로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고, 그리고 직전 경기에서는 폼이 좋은 김천 상대로 그것도 원정에서 승리를 거두며 좋은 경기력을 보였습니다. 네. 자, 확실히 뭐 수원에프씨가 좀 최근 기동력이 살아나다 보니까 전체적인 경기력도 지금 물오른 상태라고 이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리고 이제 대구 같은 경우에는 수원에프씨와 달리, 어, 현재 네 경기 연속 승리 없는 상태로 다소 좀 주춤하고 있고, 특히 지금 원정에서는 사 연패 중으로, 어, 저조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서 뭐 이제 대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원정에서, 어, 사 연패뿐만 아니라 네 경기 연속 무득점 중으로 지금 골 가뭄에 시달리고 있습니다. 그렇죠. 자, 그만큼 뭐 원정에서 뭐 성적이나 득점력도 많이 안 좋은 그런 현재 좀 대구라고 볼 수 있네요. 자, 뭐 사실 뭐 대구 같은 경우에는 최근 좀 포항전을 제외하면은 공격에서 제대로 힘을 쓰는 경기가 없고, 그리고 매 경기 지금 무득점 경기가 많을 정도로 공격 흐름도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. 네. 자, 아무래도 일단 지금 에드가의 폼이, 어, 좀 많이 떨어졌다 보니까 세징야에 대한 의존도가 더더욱 커졌고, 그러면서 좀 공격이 더 단조로워진 감이 있어요. 네. 좀 게다가 이제 뭐 국내 선수진들도, 어, 기대 이하의 그 좀, 어, 그런 좀 기량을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, 어, 이런 점들이 좀 맞물려서, 어, 좀 최근, 어, 대구의 좀 득점력이 저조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점들을 다 고려했을 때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수원에프씨 사이드를 보는 게 좀 더 낫지 않나 싶네요. 그렇죠? 그래서 저는 요거는 네, 어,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수원에프씨 사이드 보는 경기. 그렇죠? 어, 언오버는 그래도 본다고 하면 언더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네. 아무래도 이제 원정 대구의 좀 최근 득점력을 고려했을 때는 오버보다는 이건 언더 쪽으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안양 대 부산.
자, 일단 뭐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양팀 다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그렇죠? 자, 그리고 뭐 안양 같은 경우에는 최근 야치다리 영입했고, 그리고 이제 부산 같은 경우에는 유에이 이제 이준우 선수 등이 이제 좀 들어왔습니다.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좀 어느 정도 좀 전력 보강을 한 그런 좀 양팀이라고 볼 수 있네요. 자, 일단 이제 안양, 네, 직전 경기 뭐 천안시티 상대로 어, 삼 대 영 대승을 거두며 계속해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, 그리고 여전히 지금 리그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현재 뭐 K리그 투 내에서 어, 가장 좀 밸런스가 좋은 팀이 누구냐라고 하면은 어, 좀 당연히 뭐 안양이 나올 정도로 어, 현재 뭐 안양의 공수 밸런스는 굉장히 좀 완벽한 상태다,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부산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일곱 경기 연속 승이 없고, 그리고 원정에서는 세 경기 연속 무득점일 정도로 득점력이 많이 저조합니다. 네. 자, 그래서 뭐 이제 최근 뭐 부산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득점 기회는 잘 만들고 있지만, 어, 결정력이 좀 좋지 못하고, 그리고 공격 퀄리티 또한 그리 좋지 못한 상태예요. 네, 그렇죠. 그러니까 좀 득점 기회를 좀 만드는 거에 비해서는 아, 확실히 좀 공격이 좀 아쉽다. 약간 좀 퀄리티가 좀 아쉽다. 이렇게 좀 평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최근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일단 뭐 경기 양상을 봤을 때 그래도 뭐 부산이 좀 더, 어, 점유율은 높게 가져갈 수 있다고 봐요. 자, 다만 지금 안양 상대로 그것도 원정에서 주도권을 좀 가지긴 어려울 수 있고, 그리고 자기 진영에서 볼이 도는 경우가 좀 많을 수 있습니다. 네. 그렇죠. 네, 왜냐면은 뭐 부산 같은 경우에는 어, 원정에서는 더더욱 좀 전지성이 좀 떨어지는 편이다 보니까 어, 현재 뭐 안양 상대로는 어, 좀 생각보다 어, 좀 공격에서 두각 나타내기는 어려울 수 있다, 이렇게 좀 말씀드려봐요. 네. 그렇죠. 자, 그리고 뭐 오히려 지금 뭐 안양이 어, 공격에서 좀 효율적인 플레이를 주로 보이고 있고, 그리고 부산에 비해 지금 뭐 공격 패턴이나 어, 전개가 좀 좋기 때문에 공격에서는 안양이 더 두각을 나타낼 수 있다고 봅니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경기 흐름까지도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. 자, 물론 뭐 이제 상대 전적을 봤을 때 부산이 매번 안양 상대로 이제 이겨왔긴 했지만, 어, 직전 맞대결에서는 이제 부산이 패배를 했고, 그리고 최근 좀 흐름이나 경기력 모두 안양이 더 낫기 때문에 그래도 요 경기 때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안양 사이드를 보는 게, 어, 조금 더, 어, 괜찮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네. 그렇죠. 그래서 뭐 이제 부산의 그런 좀 원정에서의 저조한 경기력까지 다 고려하면은 요거는 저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안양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안양 승 보는 경기. 네, 요것도 뭐 어느 반은 본다고 하면 언더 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 오 기준 언더.
자, 그 다음에 이제 부천 대 김포. 자, 일단 부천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정의훈, 그리고 최재영, 그리고 서명하 선수가 결장 중입니다. 자, 그에 반해 이제 김포 같은 경우는 최근 라인업과 비교했을 때 지금 큰 결장자는 없는 상태. 이렇게 좀 양팀의 결장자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네요. 자, 일단 이제 부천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 원정에서 뭐 천안시티 상대로 이기거나 이제 부산 상대로 무승부를 거둔 등, 어, 나름 좀 좋은 원정 성적을 기록하고 있어요. 네. 자, 다만 이런 원정과 달리, 어, 홈에서는 삼 연패 중으로 저조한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. 네. 저 그래서 일단 부천 같은 경우 뭐 최근 저 홈보다 아이고 네, 뭐 최근 좀 홈보다 원정에서의 성적이 지금 훨씬 나은 상황이에요. 네. 그렇죠. 자, 그러니까 오히려 지금 뭐 홈에서의 그런 좀 뭐 경기력이나 성적은 더 안 좋은 그런 좀 최근에 그런 부천이라고 볼 수가 있고, 그리고 이제 김포 같은 경우에는 최근 세 경기 연속 이제 무승부를 거두는 중으로 좀처럼 승부를 못 내고 있지만, 어, 그래도 이제 직전 경기에서 물오른 아산 상대로 극적으로 무승부를 만들면서, 어, 저력 있는 모습을 좀 보였습니다. 네. 자, 그러면서 현재 좀 여섯 경기 연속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죠. 네. 자, 일단 이제 이 두 팀이 만나기만 하면은 매번 좀 느린 템포로 경기가 진행되면서, 어, 득점 기회를 잘 만들지 못했어요. 그쵸. 아무래도 이제 뭐 두 팀의 성향상 뭐 라인을 이제 좀 많이 올리기보다는, 어, 좀 내려앉은 상태에서 어느 정도 좀, 어, 점유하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기 때문에, 어, 이런 뭐 두 팀이, 어, 만났을 때는, 어, 매번 좀 느린 템포로, 어, 좀 뭐 저득점 양상으로 흘러간 경기가 많았다. 이렇게 좀 말씀드려 봅니다. 네. 자, 그러다 보니까 뭐 좀 최근 뭐 양 팀의 득점력과는 별개로 이런 좀 두 팀의 그런 좀 특성을 고려했을 때는 이번 경기 역시, 어, 좀 느린 템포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다. 이렇게 말씀드려 봅니다. 네. 그렇죠. 그래서 뭐 좀 최근 좀 부천이나 뭐 김포나 뭐 라인이 올라간 팀들 상대로는, 어, 공격이 매섭지만, 어, 내려앉은 팀들 상대로는 좋은 득점 기회를 좀 만드는 데는 다소 좀 어려워하고 있어요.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뭐 이 두 팀이 솔직히 뭐 라인을 그렇게 좀 어, 내리면 내렸지 뭐 올리는 팀은 아니기 때문에, 어, 이런 약간 좀 두 팀의 특성상 이번 경기 역시 좀 득점 기회를 만드는 데는 다소 좀 어려울 수도 있지 않을까 한번 조심스레 예상을 해봅니다. 네. 그렇죠. 자, 근데 뭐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, 어, 현재 뭐 홈에서의 부천이 너무 좀 좋지가 못하고, 그리고 지금 뭐 김포가 이제 뭐 흐름도 더 좋다는 점을 고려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뭐 김포 사이드를 보는 게, 어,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그렇죠. 그래서 저는 요거는 네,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그래도 김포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김포 프렌 승 보는 경기. 네. 그렇죠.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그런 좀 특성을 고려했을 때는 이건 언더 사이드 저득점 양상 보는 경기. 네, 이렇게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나이롱님 반갑습니다.
자, 그 다음에 이제 일 축 요코마리 대 가시마. 자, 일단 뭐 요코마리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결장. 그리고 이제 가시마 같은 경우에는 지금 큰 결장자는 없습니다. 자, 일단 뭐 요코마리는 뭐 이번 시즌 굉장히 좀 크게 부진하고 있죠. 네, 일단 뭐 리그 기준으로만 봤을 때도 어, 사 연패를 좀 기록 중이고, 그리고 직전 이제 일 항배 경기에서는 어, 이 부 리그 팀인 미토 상대로 연장전 끝에 승부차기에서 간신히 승리를 거뒀습니다. 아, 네, 확인했습니다. 나이롱님. 네, 그러면 일단은 어, 지금 조합이랑 추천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. 잠시만요. 아, 네, 권승입니다. 자, 물론 뭐 이제 직전 이제 이 부 리그 팀인 그런 미토 상대로는 어, 요코마리가 로테이션 위주로 돌리긴 했지만, 아, 그거를 감안해도 어, 결국 좀 승리를 못하고 연장 끝에 간신히 이제 좀 승부차기에서 이긴 거는 요코마리 입장에서는 좀 다소 좀 아쉬운 결과다, 이렇게 좀 마시, 어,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자, 아무튼 그만큼 좀 최근 어, 굉장히 좀 부진하고 있는 그런 요코마리라고 볼 수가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원정팀 뭐 가시마 같은 경우에는 최근 승이 없다가 이제 리그와 일 항배에서 좀 승리를 거두며 어느 정도 흐름 전환에 성공했습니다. 네. 그렇죠. 그리고 이제 현재 가시마가 리그 삼 위인데 이번 경기 결과로 인해 이제 잘하면 이 위까지도 지금 올라갈 수 있습니다. 그렇죠. 그러니까 약간 좀 어느 정도 더 좀 동기부여가 있는 그 가시마라고 볼 수 있네요. 자, 일단 뭐 현재 지금 뭐 요코마리 같은 경우에는 좀 너무 좋지가 못하죠. 일단은 전체적으로 지금 뭐 조직력이 좋지가 못해요. 네, 그렇죠. 그리고 이제 경기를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스질도 이전에 비해 좀 상당히 떨어졌습니다. 네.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뭐 공격 흐름이 좀 끊기는 경우도 그러다 이제 많죠. 네. 자, 그만큼 지금 전체적으로 어, 확실히 좀 좋지 못한 그런 요코마리다 보니까 어, 이런 약간 요코마리가 현재 좀 폼이 올라온 가시마 상대로도 이제 고전할 가능성이 있고, 어, 특히 지금 요코마리 같은 경우에는 수비가 많이 취약하다 보니까 실점 위험이 좀 클 수도 있다고 봅니다. 그러니까 뭐 전체적으로 좀 총체적 난국인 그런 현재 좀 요코마리라고 볼 수 있네요. 네. 자, 다만 뭐 이제 가시마 같은 경우에도 솔직히 뭐 원정 수비가 어, 좀 좋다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어, 요코마리도 어느 정도 좀 득점 기회를 만들 것으로 보고, 그리고 뭐 두 팀 다 약간 좀 득점 기회만 잘, 어, 좀 이제, 어, 메이킹을 좀 시킨다고 하면은 요 경기는 뭐 다득점 양상으로도 어, 좀 흘러갈 만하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
자, 아무튼 이렇게 좀, 어, 흐름까지 또 말씀드려봤네요. 자, 그래도 이제 뭐 요코마리가 가시마 상대로, 어, 상대 전적에서는 많이 앞서긴 하지만, 어, 이제 그마저도 뭐 이제 직접 맞대결에서 가시마한테 졌기 때문에, 어, 의미가 좀 퇴색되었다고 볼 수 있어요. 네. 자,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뭐 지금 가시마가 우세한 부분이 더 많다 보니 그래도 요거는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가시마 사이드를 보는 게, 어, 조금 더, 어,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그래서 이런 점들 다 고려했을 때 저는 요 경기 승패 본다고 하면은 가시마 프렌승 쪽 보도록 할게요. 그쵸. 그리고 언어 같은 경우는 요거는 오버사이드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점 오 준 오버. 자, 그 다음에 이제 쇼난 대 이와타. 자, 쇼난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공격수 한 명 결장. 그리고 이와타 같은 경우에는 주전 키퍼 한 명 결장. 자, 일단 이제 뭐 시즌 중반인 지금 양팀 다 하위권에 있고, 그리고 특히 쇼난 같은 경우 리그 십구 위로 강등권에 머물고 있습니다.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뭐 이와타도 이와타긴 한데 쇼난이 특히 더, 어, 좀 기대 이하의 좀 성적을 거두면서, 어, 이번 시즌, 어, 굉장히 좀 좋지 못한 그 좀 흐름을 이어가고 있죠. 자, 아무튼 좀 양팀의 좀 최근 순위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. 자, 그리고 일단 뭐 이제 두 팀의 좀 공통점이라고 본다고 하면 이번 시즌 대체적으로 좀 수비가, 어, 좀 좋지 못하다 보니까 실점이 좀 많은 편에 속해요. 네. 그렇죠? 그러다 보니까 좀 득점력으로 커버하려고 해도 쉽지 않은 경우가 좀 굉장히 좀 많습니다. 네, 그렇죠? 그리고 이런 약간 좀 많은 실점 때문에, 어, 확실히 좀, 어, 하위권에 좀 위치해 있다, 이렇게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죠. 자, 일단 뭐 기본적으로 이제 두 팀 다 이제 좀 수비가 불안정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뭐 쇼난 같은 경우 홈에서는 비교적 좀 수비가 안정적인 편이에요. 자, 그러니까 뭐 상대적으로 이제 이와타의 수비가 더 좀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. 그쵸? 네, 왜냐면 이제 뭐 원정에서 이제 이와타의 수비 밸런스는 굉장히 좀 안 좋은 편이고, 그리고 이제 심지어 지금 주전 키퍼도 결장 중이다 보니까, 어, 후방이 더 불안정할 수 있다고 봐요. 네, 그쵸? 그래서 약간 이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는 그래도 쇼난이 홈에서, 어, 좀 유리하게 경기를 풀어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물론 뭐 이제 고려할 점은 이제 일주일 정도 쉰 이와타와 달리 이제 쇼난 같은 경우는 사 일 전에 이제 일항배 경기를 뛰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와타에 비해는 이제 좀 체력적으로 열세일 수 있어요.
그죠? 자, 그리고 이제 상대 전적에서도 이제 이와타에 비해 쇼난이 많이 밀리긴 합니다. 네. 자, 다만 근데 그거를 감안해도 현재 지금 뭐 원정에서 여덟 경기 연속 승이 없을 정도로 경기력이 좋지 못한 그런 이와타 사이드를 볼 수는 없기 때문에 어, 그래도 요거는 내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, 어, 쇼난 사이드를 보는 게, 어, 조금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. 네, 그쵸. 게다가 뭐 이제 쇼난 같은 경우는 뭐 최근 좀 연승을 이어가면서, 어, 좀 분위기도 좋기 때문에, 어, 이런 점들을 더 반영하면은 저는 승패 본다고 하면 이거는 쇼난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쇼난 승 보는 경기. 그쵸. 자, 그리고 이제 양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비가 좀 한번 뚫리면은, 어, 솔직히 뭐 대량 실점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이제 뭐 좀 높은 팀이기 때문에 이런 약간 좀 두 팀의 좀 특성을 고려하면은 이거는 오바까지도 같이 보도록 할게요. 이 점 오 준 오바. 자, 그래서 쇼난승의 요거는 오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뭐 제이투 리그에서 이제 고대 이제 바렌다. 네, 바렌나라고 이제 쓰-, 제가 쓰긴 했지만, 어, 원래는 이제 나가사키다 보니까 나가사키라고 이제 좀 말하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뭐 이제 고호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 결장. 그리고 이제 나가사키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두 명 결장. 자, 이렇게 좀 양팀의 결장자 이슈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. 자, 일단 이제 고호 같은 경우에는, 어, 매 경기 좀 승이 없을 정도로 이제 저조한 성적을 거뒀지만 직전 이제 일 항배 경기에서, 어, 이제 세레소 오사카 상대로 연장전 끝에 이기며 오랜만에 승리를 거뒀습니다. 네. 자, 근데 뭐 다만 뭐 그 경기에서 오사카가 거의 뭐 이 군에 가까운 라인업을 들고 나왔고, 어, 그런 오사카 상대로 연장 끝에 이제 간신히 이겼기 때문에 솔직히 뭐 이거를 보고서 뭐 고우의 흐름이 좀 전환됐다 이렇게 보기는 많이 어려울 것 같아요. 그렇죠? 자, 게다가 뭐 이제 연장전 경기를 좀 뛰고 왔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더 힘들 수 있는 상태, 어, 이렇게 좀 볼 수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나가사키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 달 넘게 이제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고, 그리고 여전히 지금 리그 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직전 이제 일 항배 경기에서 니가타 상대로 육 대 일 대승을 거두며 이제 폭발적인 득점력을 좀 선보였어요. 네, 그렇죠. 자, 그러니까 확실히 좀 최근, 어, 페이스가 굉장히 좋은 그런 지금 나가사키라고 볼 수 있네요. 자, 일단 뭐 전반적으로 이제 원정이라 해도 좀 나가사키가 좀 점유율을 높게 가져갈 것으로 봐요. 그쵸. 그리고 이제 고호 같은 경우에는 특히 좀 측면 수비가 많이 취약하다 보니 이번 경기 좀, 어, 나가사키가 측면 위주로 공략할 가능성도 있어 보입니다.
그렇죠. 자, 그리고 이제 뭐 나가사키 같은 경우에는 공격 전개가 좋고, 그리고 좀 패턴도, 어, 좀 다양하다 보니까 어, 약간 고흐의 수비를 공략하는 데 있어는 보다 더 수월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해보네요. 네. 그렇죠. 자, 그리고 이제 뭐 고흐 같은 경우에는 직전 경기에서 뭐 연장전을 뛰었기 때문에 어, 선수들 이제 전부가 이제 나가사키에 비해 좀 몸이 무거울 수 있고, 그러다 보면은 활동량에서도 다소 좀 차이가 날 수 있다, 이렇게도 이제 전해드립니다. 자, 그래서 뭐 일단 뭐 최근 흐름, 경기력, 뭐 공수 밸런스 등 전부 나가사키가 좋다 보니 그래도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요거는 뭐 나가사키 사이드를 보는 게 더 낫지 않나 생각을 해봐요. 그래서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저는 요거 승패를 본다고 하면은 나가사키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언오바는 요걸 본다고 하면은 오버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이 점 오 준 오버. 자, 이렇게 한번 좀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제프 유나이티드의 이제 구마모토. 네. 어, 뭐 제프 유나이티드라고 제가 뭐 쓰긴 했지만, 어, 지바라고 이제 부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뭐 지바 같은 경우에는 주전 미드필더 한 명, 그리고 공격수 한 명 결장. 그리고 이제 구마모토 같은 경우에는 주전 수비수 한 명, 그리고 좀 공격수 한 명이 결장 중이에요. 자, 이렇게 좀 간략하게나마 양팀의 이제 좀, 어, 전력 누수에 대해서 말씀드려봤습니다. 자, 일단 뭐 이제 지바 같은 경우에는 직전 이제 일 항배 경기에서 뭐 도쿄 상대로 연장전 끝에 승리를 거두며 십육 강에 진출했고, 이제 이로 인해 홈에서 칠 연승을 기록하게 되었습니다. 네. 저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좀 이번 시즌 이제 홈 성적이 좀 월등히 좋은 현재 좀 지바라고 볼 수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구마모토 같은 경우에는 최근 다섯 경기 기준, 어, 일 승 사 패로 저조한 성적을 거두고 있고, 그리고 특히 좀 최근 원정에서는 더더욱 좀 불안정한 수비를 보이며 이제 <clears throat> 실점이 좀 많은 상태입니다. 네. 좀 그래서 뭐 최근 좀 구마모토의 그런 좀 원정 경기를 봤을 때, 어, 나가사키 상대로 이 실점, 그리고 요코 에프씨 상대로는 무려 이제 오 실점을 하며 원정 실점이 지금 크게 날아, 어, 크게 늘어난 좀 최근에 그 좀 구마모토라고 볼 수 있죠. 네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양팀의 좀 상황에 대해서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. 음. 자, 일단 뭐 경기 양상을 봤을 때, 예, 여기는 뭐 점유율은 좀 비슷할 수 있다고 봐요. 자, 다만 뭐 주도권은 그래도 뭐 지바가 좀 가질 것으로 보고, 그리고 이제 측면 수비 및 좀 이제 수비 뒷공간이 그럼 좀 잘 뚫리는 그런 좀 원정 구마모토 상대로, 어, 공격에서 더 두각을 나타낼 것으로 봅니다.
그렇죠? 그리고 이제 지바 같은 경우에는 뭐 홈에서는 좀 꾸준히 좋은 득점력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역시 어, 공격에서의 기대치가 이제 높은 편이라고 볼 수 있어요. 네. 그러니까 확실히 좀 원정 구마모토의 좀 수비를 공략하는 데는 어, 그리 좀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고, 자, 그리고 이제 구마모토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득점력과는 별개로 이제 공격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좀 굉장히 좀 좋아요. 네. 그러면서 좀 득점 기회도 이제 곧잘 만들고 있기 때문에 어, 이번 경기 역시 뭐 좀 충분히 지바 상대로 좋은 득점 기회를 만들 수도 있다고 봅니다. 네. 그렇죠. 그러니까 뭐 이제 구마모토 역시 좀 득점 기회를 잘 살린다고 하면은 뭐 요 경기는 좀 다득점 양상으로도 어, 흘러갈 만하지 않나 좀 생각을 해봐요. 자, 아무튼 이렇게 좀 경기 양상까지도 간략하게나마 말씀드려봤습니다. 자, 물론 이제 일주일 가량 쉰 뭐 구마모토와 다르게 이제 삼 일 전에 연장전을 치른 지바가 체력적으로 열세일 수 있지만, 그거를 감안해도 현재 뭐 양팀의 흐름이나 홈 원정에서의 경기력 차이를 고려하면은 그래도 이 경기는 지바 사이드를 보는 게, 어, 좀 더 합리적이지 않나 생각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요거는 내 승패 본다고 하면은 저는 내 지바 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지바 승 보는 경기. 그리고 언오바는 내 본다고 하면 오바 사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바 승에 이 점 오 준 오바. 자, 이렇게 이제 제이투 리그까지 마무리가 되었고, 마지막으로 그 외 경기 몇 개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이제 K리그 투에서 이제 한 경기 있죠. 서울 이랜드 대 이제 성남. 자, 요거는 저는 승패 본다고 하면은 이랜드 승, 언오바는 오바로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간도스 대 감바오사카. 네, 요거는 승패보다는 고배당 자비로 오사카 햄무나 안그로 무승부로 접근하는 경기. 네, 언오바도 요거 본다고 하면 오버사이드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이제 가와사키 대 세레소사카. 요거는 네, 세레소사카 프렌승 보거나 고배당으로 네, 무승부 도전. 네, 요 정도로 한번 보도록 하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쿠시마 대 센다이. 요거는 저는 센다이 프렌승, 고배당 무승부, 언오버 본다고 하면 언더. 네, 요렇게까지 한번 가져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아무튼 이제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K리그와 J리그에 대한 분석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. 자, 어느 정도 분석이 좀 괜찮다 이제 생각되시는 분들은 추천이나 어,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고, 그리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, 어, 채팅으로 질문 주시면 바로 답변해 드리도록 할게요. 네. 자, 아무튼 이제 오늘도 끝까지, 어, 분석 방송 봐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. 네. 감사합니다.